그 한국의 목회자들도 영안들이 많이 열렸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내 육신은 이렇게 이제 머리가 이렇게 깎았지만 내 영은 사람들이 봤을 때 굉장히 깨끗한 모양이에요. 그리고 영적인 능력이 있나 봐요. 그 사람들 얘기하는 거 들어봤더니. 원래 이제 침례교회, 침례교에서 한 신앙생활을 한 십오 년을 했어요. 그리고 순복음 하다가 처음에는 이제 어렸을 땐 성결교를 다니다가 이제 청년이 돼가지고 순복음 하다가 침례교, 침례교가 이제 그 한국 침례교는 정통입니다. 한국 침례교. 그 성서 침례교도 정통이고 구원파는 아닙니다. 한국 침례교는 정통이고, 그리고 성서 침례교도 정통이고, 그 순복음, 저는 순복음교회 목사입니다. 순복음교회. 할렐루야. 하나님 아버지, 모든 사람들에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끔 하시고, 기도할 때 환상을 보게끔 하시고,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을 읽을 때 성령의 은사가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가정마다 우한일곱게끔 하시고 평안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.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. 아멘. 할렐루야.